적의 심장부를 찔러라. 어? 가라. 그렇지. 아주 좋아. 코끼리 어디 갔어? 코끼리 돌격해. 아, 짓밟아버려. 그렇지. 더 짓밟아, 더. 와, 군사 개 많아. 주둔군이 뭐 이렇게 많아? 그래도 이길 수 있으려나? 일단 포위해볼까? 공격해줬으면 좋겠다. 밖으로 다 나오게. 진짜 없긴 하다. 오케이. 이길 수 있겠지? 평양구나.
Enemy reinforcements approaching. We understand! Full elephants! Bikes ready! Javelin man!
자, 이길 수 있어.
Bikes ready! At the doubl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어. 젠장.
Gives us strength!
너희 둘러 수비해주면 되잖아, 얘네들.
Baal Hamon gives us strength!
일 군, 이 군, 일 군. 보병의 소모를 줄여라. 코끼리 지원군이 적 우리의 우측에서 오니까 우린 왼쪽으로 가 있자. 왼쪽에서부터 파괴해 가야 한다. 요성, 영, 요성 검투사는 필요 없고. 자, 포위에 로마 죽여. 우리 지면 안 돼. 화살 안 날라오게 조심해. 투창 날라오는 거 피해야 돼. 알지? 나 다 교육했어. 야, 제가 너 먼저, 쟤 먼저. 많이 죽였고. 야, 넌 또, 너 쟤, 쟤 따라다녀.
Our general is under attack.
자, 보병 최강 보병대. 어? 지지마. 이길 수 있어.
두 명이나 물려있지 말자. 야야야, 저거 끝났으면 빨리빨리 와야지. 이 요병, 용병 검투사들이 그 창병인가? 본질이? 본질이라고 해야 되나? 아씨. 아, 얘들아, 좀 빨리빨리 움직여. 내가 일일이 명령해야 되니? 아, 지금 짬밥이 몇 년인데 니네가. 어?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시라쿠사와 로마의 등쌀에, 어? 이 자식들아.
Ready?
어, 그렇게 쌈 싸 먹으라고. 넌 저기 노리고. 넌 그대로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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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Pikemen at your command!
민중.
We are at your command! Javelin man!
야, 너무, 너무 말리 가지 마. 일로 와, 일로. 자, 돌아와. 뽀백, 뽀백. 정렬, 정렬, 정렬.
Speed!
왜, 뭐해. 코끼리 가지고.
Riders at the doubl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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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빠지랬잖아. 왜 물려있어, 거기. 아, 그놈 참네.
Orders, my lord! Orders! Engage!
얜 또 왜 여기 있어.
War elephant! My lord! Awaiting orders!
공격 대형. 우리가 지금 이겼어, 이겼어.
Pikemen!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얘들아. 좀만 더 잘해.
One of our units has used all its ammunition.
Javelin man! War elephant!
코끼리 좀 멀리 있어. 얘 투창 던지면 우리 지약이야, 지약.
Pikemen awaiting orders! War elephants! Forward!
One of our units has used all its ammunition.
My lord! Orders! We are at your command! Awaiting orders!
그래, 바로 뒤치기 들어가, 기병들. 적의 심장부를 찔러라. 어? 가라. 그렇지. 아주 좋아. 코끼리 어디 갔어? 코끼리 돌격해.
아, 짓밟아버려. 그렇지. 더 짓밟아, 더. 아, 이게 아주 아주 좋아. 아주 좋은 전투야.
Pikemen at your command!
응? 그래, 너네 싸워야지, 싸워야지.
Awaiting orders! Engage! War elephant! Pike infantry ready!
크, 아주 그냥 호위작전에 그냥 정신을 못 차리지. 이것들아, 이 로마 것들 다 죽어라 이제. 오케이, 절로 지켜. 부대 사기도 올려. 그렇지. 장군 스킬이다. 기병대 총, 총공격. 또 소리 안 난다. 무너뜨려. 와우, 막 밀려나는 거 봐. 적 장군까지 다 죽여. 계속할까? 그래. 완벽해. 우와, 사천. 하하. 아주 박살이 났구나. 오천, 아, 이천 원. 완벽한 승리였다.
Ready for battle.
와.